네, 안녕하세요. 장터뷰TV 장터뷰입니다. 오늘 여기 신영시장 신월동에 왔습니다. 네. 네, 마주 한번 드셔보세요. 어머니 맛있어요. 여기 식사대용으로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네. 야, 여기 뭐 앤틱이 아주 화려한 게 많이 있네요. 오, 뭐 황금 거북이부터 시작해가지고 고양이, 황소, 와, 여기 뭐 재물복이 들어온다는 뭐 돼지부터 많이 있네요. 여기 전문가 만나서 한번 또 인터뷰를 통해 물어봐야겠네요. 시계, 앵무새. 사장님 여기 들어가. 오, 여기는 뭐.
짜자잔! 짠짜라짠짠 짠짠! 다 숨겨놨죠. 왜냐면 왜 숨겨놓는지 아세요? 아껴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. 네.
야.
네, 좋은 물건은 아껴서 팔아야 돼요.
와, 사장님 여기 너무 이뻐서 이제 좀 촬영 좀 할게요. 아, 예.
아, 예, 하세요, 사장님.
아우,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.
예. 예, 예, 좀
야, 네. <laughs>
이게 맞네.
이거요? 이거 지금 하시면 10만원 드려요. 80에 60 사이즈고요. 하이 글로시 25돌이 들어갔어요.
아, 이쁘다.
너무 이뻐요. 네. 이쁜 것만
아, 이거, 저기, 유명한 그 화가 그 빈센트 고흐가 그 그린 거보네. 예, 빈센트 고흐.
이거는 고흐 그림이고요.
예.
빈센트는 저쪽에 있습니다.
<laughs>
네.
그거 한 단계 좀 작은
사장님 너무 재밌으시네.
있어요. 작은 거, 작은 거 보여드릴게요.
그거보다 더 작은
네. 더 한 단계 작은 사이즈는요, 60에 40 사이즈. 네.
아, 똑같은 거예요?
똑같은 거에 비닐이 벗겨져 있으면 돼요.
네.
이쁘다.
네. 그럼요. Before, after. 그러니까 이 비닐을 벗겼을 때, 이 아름다운 빛이 컬러가 확 나오는 거죠.
음,
예.
음,
여보, 저기 사면 저걸로 살까?
음.